안녕하세요. 달세뇨 필름입니다. 저희 오늘 리코더 한번 해볼 건데요. 선생님이 왜 이렇게 쪼그려 앉아있냐면 이렇게 연주할 거거든요. <laughs> 이렇게 연주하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연주할 거고 여기서는 인사만 할게요. 여기서 인사만 할 건데 오늘 엄청 간단한 악보, 합주할 수 있는 연습을 하기 위한 기초 단계의 리코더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막 어려운 거 아니고 손가락 선생님 잡는 거 보고 천천히 네 박자씩 할 거예요. 그러기 위해선 여러분들이 메트로놈이 있어야 돼요. 메트로놈. 메트로놈이 있어야 되는데 메트로놈이 이제 선생님이 보여줄 거야. 메트로놈이 뭔지 보여줄 거예요. 메트로놈이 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트로놈은 어떤 거냐면 여러분 아는 친구들은 다 알 텐데 선생님 메트로놈이 어디 있냐? 메트로놈 여기 있다. 지금 화면으로 보여드리고 있죠. 보여드리고 있고 박은 지금 네 박씩 가고 있어요. 악보를 보면 아시겠지만 네 박씩 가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갈 거고요. <clears throat> 이걸 4분의 4박자잖아요. 4분의 4박자로 설정을 하고 박자는 도, 레, 미 이 정도 박자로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은 박자 속도 110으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뭐 잡는 거는 편안하게 잡으시면 돼요. 그쵸? 아래 다 막는 게 도고 뒤까지 다 막으면 도잖아요. 그쵸? 도, 레, 미, 파, 솔, 라, 시. 여기서 이제 가운데 잡고 뒤에 잡으면 도, 그리고 뒤에 열면 레. 뭐 반만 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리고 이게 뒤에가 하이키라고 하잖아요. 뒤에가 하이키. 얘를 반만 잡는 거예요. 반만 잡고 다시 미를 잡으면 미가 나와. 높은 미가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연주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리코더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거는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연습을 조금만 하면 돼. 그리고 호흡 조절이 되게 중요해요. 호흡을 무턱대고 세게 불면은 이게 그렇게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 호흡을 살살 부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제 메트로놈에 맞춰서 한번 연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리코더 1이라고 써있는 거 먼저 들려드릴게요. 굉장히 쉽죠? 하나, 둘, 시작.
선생님 지금 안 보고 그냥 막 하고 있었죠? <laughs> 죄송합니다. 도레미파솔라시도 도시라솔 파미레도인데 <laughs> 죄송합니다. 죽을 죄를 졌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니 이게 악보가 옆에 있으니까 이쪽에 있거든 악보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둘, 셋, 넷. 어렵지 않죠, 그렇죠? 이렇게 하는 건데 메트로놈이 좀 더 컸으면 좋겠는데 왜 이렇게 작아 소리가? 이게 최대야? 뭐 어쩔 수 없다 하니까 이게 박자도 신경 써야 되고 이거 신경 쓸 게 몇 개가 있네요. 메트로놈을 신경 쓰다 보니까. 자, 이번에는 아랫줄 한번 해볼게요. 아랫줄도 굉장히 쉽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거를 이제 막 녹음을 하고 합주를 한번 해볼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러려면은 메트로놈 프로그램 어플리케이션을 깔아서 110으로 맞춰서 하던지 아니면 선생님 영상을 틀어놓고 그거에 맞춰서 녹음을 하면은 똑같은 속도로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제 이거 뒤에 이제 합주된 영상을 보여줄 텐데 합주된 영상을 보고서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진짜 어렵잖아요. 오늘 첫 번째 시간이라서 그렇게 합주를 어렵게 안 했습니다. 이거 집에서 간단한 편집으로도 재밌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어렵거나 모르겠는 친구 있으면 선생님한테 물어보시면 선생님이 아, 메트로놈 좀 그만 좀 떠들어라. 아우 시끄러워. 선생님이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길지도 않고 엄청 편해요. 한 번씩만 연주해드리면 될 것 같아서 길게 안 했습니다. 이거 막 도레미파솔라시도 뒤에 하나 열고 레 그 다음에 미 이 정도예요. 이 정도. 여기까지만 알면 돼. 오늘 여기까지만 할 거고 잘 안 되는 친구는 계이름 천천히 연습하는 거예요. 계이름 천천히 연습을 하면 됩니다. 알겠죠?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꼭 해보세요. 꼭 반드시 머스트. 안녕. 하나, 둘, 셋, 넷.